자, 열다섯 개의 수 이의 거듭제곱들이 오른쪽 표와 같이 배열되어 있습니다. 각 가로줄에서 한 개씩 임의로 선택한 세 수의 합이 삼의 배수인 경우의 수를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어, 그러면은 이런 거죠. 어, 여기 다섯 개 있는 다섯 개 중에서 하나를 뽑고요. 여기 다섯 개 중에서 하나를 뽑고요. 여기 다섯 개 중에서 하나를 뽑아서 어, 더해서 삼의 배수인 것을 이제 골라주시면 되겠다는 거야. 뭐 그렇다고 해서 무턱대고 이제 막 더할 수는 없는 상황이거든요. 그쵸? 그러면 이제 너무 생각해야 될 게 너무 많으니까 일단 삼의 배수, 어, 세 수를 더해서 삼의 배수가 되는, 예, 경우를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 뭐 가장 간단한 게 삼의 배수랑 삼의 배수랑 삼의 배수랑 더해서 삼의 배수를 만들어내는 경우가 있겠죠. 근데 문제는 지금 전부 여기 주어져 있는 숫자들이 뭐냐? 전부 이의 거듭제곱들이라는 거지. 이의 거듭제곱들은 삼의 배수가 될 수가 없죠. 예, 그러니까 요 경우는 만들어지지 않겠다는 거야. 삼의 배수가 여기 하나도 없어. 그러니까 지금 삼의 배수가 아닌 것들, 삼의 배수가 아닌 것들 세 개를 더해서 삼의 배수가 돼야 된다라는 건데, 그럼 일단 삼의 배수가 아니다라는 것은 삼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일이거나 삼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이인, 예, 요런 것들이 되겠죠. 요 두 상황밖에 없단 말이야. 삼의 배수가 아니다라는 거는. 그래서, 어, 삼의 배수, 삼, 삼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일인 것들이랑 삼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이인 것들 세 개를 더해서 지금 삼의 배수를 만들려고 하는 겁니다. 그러려면 삼의, 삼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일인 거, 삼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일인 거, 삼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일인 거, 요거 세 개를 더하시게 되면 삼 케이 플러스 삼 엠 플러스 삼 엘 플러스 삼이 되면서 삼으로 묶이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죠. 그래서 요 경우에 삼의 배수, 요 경우에 세 개를 더했을 때 삼의 배수가 만들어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삼의, 삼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이인, 삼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이인, 삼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이인 세 수를 더해 보시면은 삼 케이 플러스 삼 엠 플러스 삼 엘 플러스 육이 돼서 또 삼으로 묶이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그러니까 요렇게 세 개를 뽑거나 요렇게 세 개를 뽑아야 되겠다라는 거죠. 음, 그러려면은 일단, 어, 얘들이 삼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얼마인지부터 확인을 해 주셔야 되겠어요.
그러면은 이는 어 그냥 삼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이죠. 그 다음 얘는 사입니다. 사는 어 삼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일이고요. 그 다음 팔은 나머지가 이고요. 십육은 일. 그러니까 이, 일, 이, 일 나머지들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것을 어 규칙적으로 이제 찾아주시면 되겠고요. 음, 그런 다음 그러면 요 경우 먼저 해볼까요? 음, 그러면은 첫 번째 줄에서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인 게 요거 두 개인 거잖아요. 그래서 어, 두 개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 주시고요. 그 다음 두 번째 줄에서는 삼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일인 게 세 개입니다. 그래서 요 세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해 주시고요. 그 다음 세 번째 줄에서는 삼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일인 게 요 두 개죠. 그래서 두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해 주시면은 어, 두 개 중에 하나 선택했고 하나 선택했고 하나 선택했으니까 그거 다 더하면 삼의 배수가 만들어지겠다는 겁니다. 그래서 만들어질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이니까 열두 가지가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. 자, 이번에는 삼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이인 것들에서 어, 세 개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첫 번째 줄 삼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이인 게 요거 세 개죠. 그래서 요 세 개 중에 하나 선택하시고, 두 번째 줄에서는 두 개 중에 하나, 세 번째 줄에서는 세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다라는 겁니다. 그러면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삼이니까 십팔 하셔서 요거 두 개 더하시면 삼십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.